안녕하세요. 코인우먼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시월 육 일 일요일 오후 열두 시 칠 분 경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정중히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어제 영상을 통해서 미국 에스이씨가 리플에 대한 항소 개요에 대한 서류를 제이순회 항소법원의 전자시스템에 공식적으로 등록했음을 공유를 드렸습니다. 해당 서류 내용 중 일부는 피항소인이 누구인지에 대한 내용이 있는데요. 즉, 항소의 대상이 누구냐에 대한 내용입니다. 여기에 보시면 리플사 외에도 리플 씨이오 브래드 갈링하우스와 그리고 리플 공동 설립자 크리스 라센도 포함이 되어 있어서 해당 내용이 기사화가 되면서 항소를 통해서 소송전이 일 심보다 더 확대하려는 것이라는 분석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혼선을 피하기 위해서 미국 에스이씨가 리플을 기소했던 그 순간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말에 미국 에스이씨가 리플을 미등록 증권 판매 혐의로 기소하면서 함께 리플 씨이오 브래드 갈링하우스와 그리고 공동 창업자 크리스 라센도 기소를 했었습니다. 그 둘을 기소했던 이유는 리플의 미등록 증권 판매를 방조한 혐의로 기소를 했었고요. 그리고 나서 시간이 흘러서 이천이십삼 년 칠월 토레스 판사에 의한 약식 판결이 나왔었습니다. 토레스 판사는 첫 번째 엑스알피는 증권이 아닌 디지털 자산으로서 당시 소송의 쟁점이었던 리플사에 의한 엑스알피의 프로그래밍 거래는 증권 거래가 아니라고 판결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크리스 라센과 브래드 갈링하우스 개인이 진행했던 프로그래밍 거래 역시 증권 거래가 아니라고 했었고요. 다만 리플사가 진행했던 기관 판매에 대해서는 증권 거래라고 판결을 하고 토레스 판사는 이에 대한 구제책 단계를 거치라고 두 회사에게 명령을 내렸었습니다. 이후에 구제책 과정을 거치는 시간 중에 이천이십삼 년 시월 미국 에스이씨는 브래드 갈링하우스와 크리스 라센 두 명에 대한 기소는 철회하면서 그 둘에 대한 기소는 일단락이 되었습니다. 당시 철회했던 이유를 미국 에스이씨가 명시하지는 않았지만 기관 판매에 대한 구제책을 집중하기 위한 전략이다라고 추정, 추정을 했었었고요. 리플 측에서는 이를 미국 에스이씨의 항복이다 라고 해석을 했었습니다.
그러면 이번 항소의 시점으로 다시 돌아와 보겠습니다. 미국 에스이씨가 크리스 라센과 브래드 갈링하우스를 피항소인에 다시 넣었는데 무엇에 대한 것이냐 정확히 말씀드려서 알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항소 내용이 아직 안 나왔는데 이 둘에 대한 항소가 무엇이냐 라고 지금부터 이야기하는 것은 그것이 더 맞지 않은 이야기고요. 그렇지만 우리가 추정할 수는 있습니다. 현재 대부분의 전문가들이 미국 에스이씨가 항소하는 내용은 바로 리플의 XRP programmatic 판매에 대한 것이다 라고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브래드 갈링하우스와 크리스 라센에 대한 내용은 바로 리플의 XRP programmatic 판매에 있어서 두 사람의 방조 혐의를 다시 넣은 것이다 라고 추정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따라서 소송이 확대가 되었다 이렇게 해석을 하기는 어려울 것 같고요. 원래 있었던 소송의 내용 중에서 그들이 불리한 판결을 받은 내용이나 기각되었던 내용을 다시 넣어서 항소를 진행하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지금으로서는 해석하는 것이 혼선을 피하시는 길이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중요한 것은 이 둘에 대한 항소가 과연 에스이씨에게 유리한 결과를 가져올 것인가 라는 내용입니다. 미국 변호사 존 디튼 변호사가 이천이십삼 년에 했던 발언을 말씀드리면 그는 미국 에스이씨가 미등록 증권 판매 혐의로 리플사를 고발할 때 피고의 브래드 갈링하우스와 그리고 크리스 라센 등 경영진까지 포함시켜서 기소한 것은 중대한 실수이다라고 지적했었습니다. 그 이유가 결국 경영진이 피고에 포함이 되면 에스이씨가 입증해야만 하는 혐의가 많아지고 소송 과정에서 에스이씨의 부담만 늘어나는 셈인데 이천이십 년 시월 에스이씨는 엑스알피를 증권으로 분류할지 여부에 대해서 어떠한 결정도 내리지 않았었고 또 이천십팔 년에 에스이씨가 XRP 판매를 중단시키기 위해서 리플 측의 집행 조치를 취하지 않았다는 점과도 모순이 존재하기 때문이다 라고 이유를 제기했었습니다. 따라서 이들에 대한 항소에서 에스이씨가 원하는 긍정적 판결을 이끌어내기가 상당히 힘들 수도 있을 것이다 라는 추정을 우리가 해보실 수는, 해볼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만 판사의 어떤 판결을 내릴지는 지켜봐 보셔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미국 에스이씨가 항소를 제기하면서 또다시 합의 이야기가 불거져 나오고 있습니다. 리플이 교차 항소를 제기하게 되면 이들 사이에는 합의할 수 있는 거래건들이 있을 수는 있습니다. 개인적인 의견은 이 둘의 항소에 대해서 저는 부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에스이씨는 약식 판결이 나온 시점 그리고 그 이후 브래드 갈링하우스와 크리스 라슨에 대한 기소를 철회하면서 항소를 마음에 두고 있었을 것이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 둘에 대한 기소 철회가 진정한 철회가 아니었고 항소를 통해 다루자는 딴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이미 리플과 에스이씨의 간극은 이전부터 너무 벌어져 있었다라고 저는 해석이 되어지고요. 전문가의 의견 보시겠습니다. 에스이씨와 리플이 항소 통지 후 십사 일 동안 합의에 도달하면 항소를 취할 수 있는데 리플의 경우 기관 판매에 대한 금지 명령에 대해서 합의 조건으로 내세우면서 미국 에스이씨와 합의할 수 있을 겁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대신 미국 에스이씨에 거대한 벌금을 제공할 수는 있겠죠. 그런데 빌 모건 변호사는 그럴 일이 없을 것이다 라고 합니다. 그 이유가 에스이씨와 리플은 언제든지 소송을 해결할 수 있고 과거에도 언제든지 소송을 해결할 수도 있었는데도 리플과 에스이씨는 너무 멀리 떨어져 있고 또 에스이씨는 암호화폐를 너무나 싫어하기 때문에 그렇게 되지 않았고 앞으로도 일어나지 않을 것이다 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코인베이스의 행보가 현재 관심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에스이씨가 리플을 항소한 것을 인용해서 미국 에스이씨와 코인베이스 소송에 있어서 코인베이스의 중간 항소를 판사가 승인해줘야 한다라고 촉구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에스이씨가 리플에게 항소를 했다는 것은 결국 하위 테스트의 이 차 시장 판매 적용을 모호하게 적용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모호한 미국 에스이씨의 규제 하에서 코인베이스를 기소한 것은 적법하지 않기 때문에 코인베이스가 요청한 중간 항소를 받아들여줘야 한다라는 것이고요. 전문가들의 의견은 만약 리플이 교차 항소를 하게 되면 코인베이스의 주장을 더 강화시킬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약식 판결, 최종 판결 이후 양 당사자의 항소가 있다는 것은 이 규제 환경이 명확하지 않다는 것을 증명하는 또 다른 이유가 되기 때문에 현재 에스이씨와 소송하고 있는 코인베이스나 바이낸스 등 거래소 입장에서는 오히려 이번 항소가 중요한 긍정적인 인용 사례가 된다는 점 정도로 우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리플과 에스이씨 소송 어떻게 보면 단순해 보이기도 하는데요. 참 까도 까도 나오는 양팔 껍질 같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투자자분들은 멘탈 관리가 매우 중요할 것 같고요. 객관적인 시각과 해석을 통해서 나의 투자에 대한 기준을 잘 세워나가셔서 스스로 책임질 수 있는 투자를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코인우먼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